지금부터 인쇄 페이지 설정에서 여백 탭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제 첫 번째에서는 페이지 탭에 대해서 설명을 했고요. 두 번째에서는 이제 여백 탭에서 설명을 할 건데요. 여백 탭은 여기 보시면 왼쪽, 위쪽, 아래쪽, 머리글, 오른쪽, 바닥글 이렇게 나오는데, 요 여백 탭에 있는 요 여백들이 여기 인쇄 미리 보기에서 나오는 요 열의 너비를 나타내는 여백 선을 나타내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조금 조금씩 선의 너비, 열의 너비를 늘리고 싶으시면 여기서 이제 작업을 해주시면 되고요. 이제 원래는 좀 더 디테일한 작업을 하시려면 워크시트로 나가셔서 인쇄의 파트 두 번째에서 페이지 나누기 미리 보기를 통해서 여러분이 작업을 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데이터가 왼쪽으로 표가 치우쳐져 있죠? 페이지 가운데 맞춤을 통해서 가로냐, 세로냐 이렇게 체크를 해주시고 확인을 해서 나가시면은 이제 인쇄 종이가, 인쇄 파일 데이터가 가운데로 똑바로 예쁘게 인쇄되는 거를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넘겼을 때 화면이 이렇게 예쁘게 정 가운데로 오게 해줘요. 그리고 세 번째 장으로 가면 이제 데이터가 좁으면 이렇게 중간에 온단 말이에요. 그러면 좀 안 예쁘잖아요. 그래서 페이지 설정으로 가셔서 여백 탭에서 저는 이럴 때는 세로를 좀 체크를 해제해줘요. 그러면 이렇게 가로만 가운데 정렬되고 이제 세로는 위로 이제 올라가게 해서 이제 조금 데이터가 추가될 때마다 위에서부터 시작할 수 있게 도와주는 역할을 해줘. 그래서 페이지 설정창에서 여백 탭에서는 여백에 관한 수치를 줄 수도 있고요. 페이지 가운데 맞춤을 통해서 가로냐 세로냐로 정 가운데 되게 인쇄할 수 있게 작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것으로 페이지 설정 여백 탭 강의를 마치겠습니다.